실제 그 코딩을 예시로 한번 알고리즘에 대한 예시를 한번 몇 가지 한번 들어볼게요. 어, 우리가 자격증 시험이나 그, 그 다음에 이제 코딩을 할 때 가장 많이 나오는 알고리즘이 어떤 알고리즘이냐면, 어, 오후에는 실제 코딩을 통해 가지고 해볼 수 있는 그런 알고리즘인데 어떤 게 있느냐면 볼게요. 어, 우리가 컵이 있어. 컵이 있습니다. 어, 여기에 뭐가 있느냐면 콜라가 있고, 여기에 이 컵에는 우유가 있습니다. 자, 이거 두 개 바꾸려면, 이 바꾸려면 어떻게 하면 될까?
빈 컵이 하나 있어요.
빈 컵이 있어야 되겠지. 그죠? 빈 컵이 하나 있어야 돼. 빈 컵이 하나 있어야 돼. 그러면 이 빈 컵에다 뭐 합니까? 하나를 옮겨 담겠지. 콜라가 됐든 우유가 됐든 하나로 옮겨요 먼저. 그럼 얘가 비지? 그럼 여기다 뭐 부어요? 우유를 부으면 되지.
네.
그리고 우유에다가 여기 콜라가 이제 옮겨졌는 걸 여기 부으면 되잖아.
네.
이거는 쉬워. 이건 쉽거든요. 근데 정작 우리가 그 코딩 있죠? 코딩을 통해 가지고 이 알고리즘을 구현하라 하면 굉장히 어려워. 이게 자격증 시험에서 왜 많이 나오느냐면 뭐 중요한 부분인데도 어려워해요. 자, 이거를 수식으로 한번 바꿔볼게요. 예를 들어서 A와 B라는 변수가 있는데 A라는 변수에 값이 칠이 있고 B라는 변수에 삼이 있는데 이 두 개를 바꾸면 하니까 어, 선생님이 예전에 그 겪었던 오류가 어떻게 바꿨느냐면 그냥 이렇게 했어. 예전에 처음 코딩할 때 이렇게 해버렸어요. 이렇게 하면 그냥 바꿔지는 줄 알았어. 이렇게. 그냥 B를 그냥 A 놓고 A를 B에 넣으면 이게 바뀌겠지. 코딩 처음 할 때는 이런 생각이 딱 들더라고. 근데 봐봐, 이렇게 그림을 그려봤지. 그려보니까 이게 잘못됐다라는 생각이 들잖아요. 여기에서는 A가 콜라고 B가 우유에, 우유인데 여기서 뭐가 빠졌을까? 빈컵이 없잖아.
네.
현실적으로 이렇게 그림을 그려보면 이 빈컵이라는 게 있어요. 봐봐. 이게 없으면 옮길 수 있었어, 없었어?
없었어요.
근데 이 빈컵이라는 게 있으니까 옮길 수가 있었잖아. 근데 이렇게 메모를 먼저 해봐. 기획 단계에서 이렇게 분석을 정확하게 하고 이렇게 메모를 하는 습관을 가지면 이렇게 코딩을 이렇게 제대로 할 수 있는데, 여기에서는 뭐예요? 뭐가 없어? 빈컵이 없잖아. 그럼 어떻게 하면 돼? 이거를 바꾸려면 이 빈컵이 뭐라고?
C.
C에다가 뭐 아무거나 먼저 담아도 상관없어요.
C는 A.
원래는 아무거나 먼저 담아도 되거든. 빈컵은 쉽게 말해서 뭡니까? 대피의 개념이에요. 대피. 그러니까 뭐예요? A나 B 둘 중에 아무거나 하나 C에다 옮겨놨지. 그러면 이제 A는 뭐예요? 뭘 담아도 상관없잖아. 이미 옮겨놨기 때문에. 여기다가 뭘 담으면 돼? B. 그 다음에?
C는
그 다음에는 어떻게 하면 돼? B는 옮겨놨는 C.
C.
이 부분이 자격증 시험에서 굉장히 많이 나오잖아요. 기능사든 기사든 이 시험이 굉장히 많이 나오는 부분이죠. 그죠? 요런 부분, 그죠? 생각을 해봐야 돼요. 이게 알고리즘 예시잖아. 이런 게 알고리즘이다. 자, 그 다음에 알고리즘 예시를 또 한번 들어볼게요. 음. 자, 그러면 어떤 예시를 들 수 있느냐 하면, 여러분들 그 피보나치 수열이 있어요. 피보나치 수열이 있는데, 자, 봐봐. 피보나치 수열이 어떤 건가? 자, 먼저 피보나치 수열에 대해서 한번 볼게. 앞에 일이 있어. 그 다음에 일이 있어. 이거를 어떻게?
더해요.
더하면 어떻게 돼?
이,
이가 되죠. 그 다음에 또 요수하고 요수하고 더하면?
삼,
요수하고 요수하고 또 더해가 오.
사, 아,
요렇게 더하면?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쭉 나갔을 때 알고리즘 문제 나오잖아요. 보통 스무 번째 값은 얼마가 될까?
스무 번째.
그죠? 요런 게 알고리즘이지. 어떻게 풀어야 될까? 막연히 코딩을 한다? 아니죠.
다 적어요.
뭐부터 해야 돼? 연습창에, 연습장에다가 분석을 해. 자, 여기에서 분석할 때 뭡니까? 어떻게? 요거는 첫 번째 수. 첫 번째 수를 우리가 변수에 담을 거 아니에요. 만약에 A다. 그 다음에 얘는 뭐가 된다? B가 된다.
그러면 우리가 이런 식을 세울 수 있죠. A와 B를 더하면 어떻게 됩니까? 결과 A와 B를 더하면 얘가 C가 되죠. C가 돼. 좋아. 여기까지는 좋아요. 그 다음 번째는 어떻게 돼? C가 나왔죠? 그 다음 번째는 어떻게 돼? 요 B가 뭐가 돼야 돼?
A,
A가 돼야 되지. B가 뭐가 돼야 됩니까? A가 돼야 되지. 그러면 여기다 뭘 합니까? B가 A가 돼야 된다 했지. 자, 그러면 요렇게 했습니다. A 여기다 뭐를 넣어? B가 A가 된다 했죠. B가 요렇게 A 되니까 어떻게 돼요? 여기가 A가 되고, 그 다음에 여기는 뭐가 됩니까?
B,
B가 되지. 그럼 어떻게 돼요?
C가
C가 뭐가 돼야 돼?
B,
B가 돼야 되지. 여기가 이제 그 다음번에 B가 되고, 그 다음에 이렇게 바뀐 상태에서 또다시 어떻게 됩니까? A와 B를 더해서 다시 C가 되고, 먼저 이런 식으로 분석부터 먼저 해요.
B를
분석부터 먼저 해야 이런 문제를 풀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막연하게 우리가 코딩을 하기보다는 이렇게 연습장에 분석을 합니다. 물론 이거는 우리가 오후에 이렇게 코딩을 직접 해볼 거예요. 이렇게. 근데 그 전에 뭐부터 해야 돼? 이런 식으로 분석을 먼저 해가 아, 나랑 어떤 코딩을 할 것인지를 한번 생각해 보는 거죠. 여기서 이제 좀 더 깊게 들어가면 뭐 요 값을 바꾸는 거는 지금 정도에서 설명을 할 수 있지만, 그 다음에는 이거를 몇 번 똑같은 동작을 몇 번 순환한다, 뭐 for문이라든지 또 그 다음에 if문 만약 뭐뭐라면 어떻게 한다, 이거는 실제 이제 코딩 시간에 한번 해보는 거고, 지금은 알고리즘 예시로서 뭐 요런 부분이 알고리즘이라는 거 한번 예시로 한번 들어봤고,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또 예시가 뭐냐면 여러분들이 이번에 좀 좋아하는 걸로 예시를 한번 들어볼게요.
먹는 거.
어, 코딩에서 이제 여러분들 좋아하는 예시가 뭐냐면 어, 해킹.
해킹?
해킹, 보안과 해킹에 대한 그걸 예시로 들어볼게요. 이런 거 있잖아. 뭐 예를 들어서 영어로 이제 막 문장을 쓸 때 B를 정해놓는 거야. 우리끼리 그냥 B를 오로 하자.
만약에 일을 칠로 하자. 그 다음에 뭐 C를 삼으로 하자. 이런 식으로 알파벳마다 숫자로 이렇게 다 바꿔요. 그러면 전부 다 어떻게 되겠습니까? 이렇게 숫자로 이렇게 가정하고 난 다음에 우리가 영어 있죠? 막 영어로 편지를 써. 하나. 편지를 막 쓰면 어떻게 돼요? 알파벳 쭉 해서 한 페이지 나오죠? 그죠? 알파벳 한 페이지가 나오는 거를 뭘로 바꿔? 전부 다? 숫자로 바꿨지.
숫자.
그러면 숫자를 들고 가가 그 사람한테 전달해주면 그 사람이 암호를 해독할 수 있는 사람이 그 편지를 해석을 할 수 있지만 암호를 모르는 사람은
할 수.
해석을 못하죠.
네.
근데 그걸 중간에서 누군가 가로챘어. 일반적으로 해석을 못하죠. 근데 나는 해석을 할 수 있을 것 같아.
어떻게?
어떻게? 어떻게 해석을 할 수 있을까? 어떻게 해석을 할 수 있을까? 우리가 여기서 필요한 게 통계예요. 통계입니다. 어렵지 않은 통계. 우리 영어 알파벳 중에 제일 많이 쓰는 알파벳이 뭐지?
A.
오,
E, E나 S. 이게 통계를 내보면 나와, 통계가.
어,
통계를 내보면 뭐가 제일 많이 써요? 뭐 예를 들어서 E나 S가 제일 많이 쓰이지. 만약에 E가 제일 많이 쓰인다라고 생각하면 어떻게 돼? 아까 숫자가 빽빽한 걸 뭘로 바꾸면 돼? 제일 많은 숫자 칠자가 제일 많았어. 이 문장 중에서. 이 칠자를 뭘로 바꾸면 돼요?
E.
전부 다 E로 바꿔.
어,
그 다음에 제일 많은 게 뭐야? S다.
S.
하면 두 번째로 많은 숫자를 전부 다 뭘로 바꿔?
S.
S. 그죠? 그런 식으로 이게 한 페이지를 다 바꾸면 어떻게 돼? 해독을 할 수 있지. 근데 너무 많잖아. 그죠? 너무 많기 때문에 그 귀찮은 거를 누구한테 시키면 돼?
컴퓨터.
컴퓨터한테. 그때 이제 뭐가 나의 생각을 잘 정리를 해가 컴퓨터한테 넣어주면 돼. 내가 물론 바꿔도 돼요. 제일 많은 건 전부 다 하나씩 E, E, E 이렇게 바꿔도 되고, 그 다음에 S를 뭐 이렇게 하나씩 그 다음 많은 숫자를 S로 이렇게 하나하나 바꿔도 되는데, 누가 바꿔주면 좋아? 단순한 거는 컴퓨터가 단순 반복 작업은 굉장히 잘하잖아.
컴퓨터.
컴퓨터한테 일 시키면 돼. 근데 그 가장 핵심적인 생각이나 분석이나 기획은 누가 해야 돼?
내가.
사람이.
내가 해야 돼. 사람이 해야 돼. 그러니까 사람이 얼마나 우수하고 대단한지. 컴퓨터를 잘 부리는 사람은, 그죠? 누가 부, 잘 부려요? 이 알고리즘을 잘 아는 사람이 컴퓨터를 잘 부려요.
그래서 너무 있잖아. 지금까지 이야기했던 게 뭐냐면요, 알고리즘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두루두루 알아봤거든요. 근데 사실 이 부분은 이야기 별로 안 해도 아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. 알고리즘이 뭐고 좋은지는 다 알아. 근데 그게 궁금한 게 아니잖아요. 잘하는 방법이 궁금하지 알고리즘이 무엇인가는 알 거예요. 코딩을 하고 주위에서 많이 접해봤고 티비도 보고 뭐 이래저래 접하다 보니까 알고리즘이 뭐다, 뭐 이거 중요하니까 열심히 해야 돼, 잘해야 돼, 이런 이야기 많이 들었어요. 근데 가장 핵심은 뭐라고? 어떻게 하면 잘하느냐, 이 방법론이잖아. 코딩을 잘하는 방법은